진짜 대박. 하루에 진짜 한 열 번 이상 보는 것 같아요. Standing Next. 이번에 라이브 클립도 진짜 와. 오늘 이제 스케줄 끝나고 그 차에서 이제 오면서 그 영상을 봤거든요. 그걸 보는데 갑자기 막 의욕이 막 솟는 거예요. 와, 너무 멋있다. 그래갖고 연습하러 바로 왔어요. <laughs> 충동적 출근, 충동 구매가 아닌 충동 출근을 해버렸습니다. 연습하러 왔어요.
사실 그냥 뛰려고 왔어요. 하이브에 그냥 공짜 헬스장 있으니까 사와서 그냥 오늘도 유산소 하려고 왔는데 어제 라이브 하기로 했으니까 먼저 하고 이제 먹고 좀 소화시키고 뛰고 퇴근해요.